좀만 풀리면 되는데, 그지? 하나만 풀리면 충분해.
수비가 너무 뚫려 뒤에가. Plus one한테 뚫리니까.
근데 원래 영호 형이랑 동문 형이랑 승희 형이랑 같이 쓰면 쉽지 않아. 원래. 너네 플러스 누구야, 태화야? 너랑 누구? 영호 형?
성기 형. 오, good shot.
아, 혼자 good D, good D야, good D. 수비 좋았어.
아, 줬어야지.
성기 같은.
1, 3, 4번.
오.
아우.
잘해서?
이름 뭐예요?
성기 형?
김.
김성기.
아까
야, 은석이가 자꾸 로우로 들어가니까 내가 방향이 좀 애매해.
아, 그 은석이 형이 없는 쪽으로 빠져야죠.
처음 본 거 같은데 아셔가지고.
아, 그건 그런데. 파울콜도 한두 개 안 불렸어요, 지금.
파울이었는데.
어, 도매토.
아, 저기서 한 거야?
어우. 좋아, 좋았어.
도넛을?
그게 아니라 그날 저희 여기 도넛 가져온 날 성기 삼촌 난 주라고.
어. 어. 아.
근데 그분 저건인 것 같아요.
오, 좋아. 호수가 있으면 확실히 좋네.
자유투 좋아, 자유투.
자유투 좋고. 근데 우리 왠지 블루가 우리 더 상대가 더 쉬울 것 같다.
네.
느낌에 우리는.
블루가 날걸요?
진성이 형이랑 누구야? 정용이 형 몸집이 있으니까 차라리 코스를 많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네.
차라리 붙어 있으면.
오, 잘 쏘다.
아.
바스켓이요.
4점.
바스켓, 바스켓.
왜 잘 주는 거예요?
나이가 많아.
늙어가지고. 다이어트 안 해요?
넣으면은 안 쏘는 거야. 파울 당했는데 넣으면은 원래는 쏴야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안 쏘는 거야.
그냥 일자 그냥 줘요.
응. 이겨내고 넣으면.
여기서만 그러는 거죠.
시합 때는 쏴야지. 시합 때는.
그냥 동호회.
어. 그러니까 내가 파울 당했는데 못 넣으면 한 개 쏘고.
아, 그건 약간.
어우, 씨, 아.
오.
오, 파울.
세 명이 달려.
파울 유도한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야,
아, 잘 뛴다.
손해봐.
늘걸?
살벌해, 살벌해.
응, 아빠 제자리에서 쏜 거 잘 쏘. 봐봐.
자,
봤지 이런 표정.
아빠가 저렇게 뛰는 건 건강한 거야, 아빠가 진짜.
아, 자유투도 그냥 하나 쏘고 끝나요.
음.
오. 얘네가 뒤가 약하네. 수비 빼놓고.
앞에서 봐야 돼, 앞에서.
그지? 요즘 승률 가면 있었어야 돼, 높이가. 너무 낮네.
한 명이 누구지?
어?
아, 영호 형이 걔구나.
진호가 너무 높이가 낮네.
소득이 선수 있잖아, 사람.
포수 빼놓고.
오, 좋은데? 2점. 아, 2점.
2점. 2.
어, 캐링더다, 캐링더.
저 파울 아니지, 저거.
오!
잘했다.
까비, 까비.
에이, 드리블 치지 말지.
소승이 선수 제일 어려요.
어.
나이대가.
너 여자친구 있어? 없어? 니네 형한테 옷 입는 거 좀 배워야지. 그지?
저 형 못 입는
그래? 너 옷, 그, 모델 아니었어?
아, 자,
그러니까. 문석이도 둘 다 뭐.
킥.
잘한 거야.
손. 아, 저분이
저분이 슈터. 어, 슈터지.
여기 그냥 좀 잡기술 그런 거 안 하고 패스 플레이 다
아, 잡기술 하는 거야, 이게 많이.
그래. 그러니까 그냥 거의 패스가 맞는
드리블 치고 못 뚫어.
뭔 말이에요?
어, 드리블 치고 못 뚫는다고 지역 방어를 하고. 맨투맨이 패스로 뚫어야지.
패스 플레이.
드리블 치잖아.
아, 혼자서?
어?
어.
가야지 빨리. 아이고, 저걸 잘 줘야지.
와, 잘했네.
아유, 저걸 잘 줘야지 패스를.
에이.
그러니까.
나 혼자 다 하는 애 아니야.
아우.
키가 몇
아우.
180.
196이야, 196. 180이 아니라.
72.
크지?
커도 2m는 아니야.
2m지 거의.
아우.
못 막을 것 같은데 너무 커가지고.
근데 이거 손이 이제 감각이 좀 둔하지.
키가 그렇구나. 들어가는 게.
커서요, 너무 손이.
키가 큰 사람들은 손이 둔해.
손이 커요?
손도, 그지. 손이 크지.
그럼 서장훈 손 이상.
서장훈을 잘하는 거지.
그건 엄청 잘하는 거지.
엄청 잘하는 거지. 키가 크면은 실수하기도 힘들고 드리블 치기도 더 힘들어.
그건 진짜.
근데 서장훈 잘하더라.
서장훈이 이상한 거지. 서장훈은 진짜 잘하는 거지.
비정상.
아, 왜 뚫리는 거야 저기가? 앞에서 막아주고 있는데?
너무, 너무 크다, 너무 커.
어, 태아 잘 뛴다.
아, 너울리.
사이즈.
어우.
아이고.
아이고. 그냥 싹 쏘면 되는데.
그냥 쌌어요.
그걸 왜안 써준 거야?
늦었어.
아, 지역방어라서 쓸 필요 없구나. 패스만 패스만.
사이즈.
떨어져야잖아. 야, 4점!
아우.
와, 와, 진짜.
야, 크다, 커. 크다, 커.
4점! 야, 컸다, 컸어.
잘 막았다. 어?
유빈이.
시간 많아. 어?
아이, 뭐야! 에어팟 되는데!